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화솔루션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일단 가격적으로 너무 좋죠. 제가 여기부터 일단 사백팔십일 선 보자라고 한 게 엊그제 같은데, 예, 그 부분 돌파하고 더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떤 게 떠오르고 있는지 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트럼프 관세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. 근데 지금 영국이랑 협상이 잘 되고 있지 않냐라고 할 텐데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뭐다? 요게 되게 긍정적 신호는 맞거든요. 향후에 다른 국가도 요걸 기본 이 로드맵 삼아가지고 비슷비슷하게 협상들이 진행이 될 겁니다. 하지만 그래도 모든 품목을 다 양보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랬을 때 이 태양광은 어떤 상황이다? 미국의 많은 제조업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되게 리스펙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주곤 해왔었거든요. 네, 철저하게 지켜줄 겁니다. 그럼 몇몇 품목을 풀어주면서 지킬 거 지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미국 내에 태양광은 여기에 공장이 있는 기업들 위주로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겠죠. 그러면 요 관세 여파가 마무리가 되고 금리 인하까지 진행이 되는 상황 속에서 어, 야, 이거 태양광 미국 업체들 계속해서 판매가 급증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. 지금 태양광 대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장사가 잘 된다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네, 기존의 업체들 실적이 여기에서 점프될 가능성 높을 겁니다. 무엇보다 미국 내에 전기세가 요즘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다라고 해요. 했을 때 태양광이 훌륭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하거든요. 태양광 리스 렌탈부터 시작을 해서 자기 구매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의 흐름으로 인해서 한화솔루션 관련 시장의 대장이잖아요. 이미 공장 증설까지 일 년 전에 맞춰놓은 상황이잖아요. 예, 이제 이거를 회수할 때가 오게 될 것이다. 여기에 묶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다른 태양광보다도 훨씬 많이 가는 게 여기에 나타나고 있다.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수급을 보면 뭐가 보여주고 있다. 횡보했을 때에도 결국에 개미만 주구장창 털렸죠. 그러면 지금처럼 개미 털리고 외국인 기관이 꾸준하게 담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추세는 계속된다. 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무엇보다 이 민감한 사모펀드에서 대규모 매집을 하는 걸 봤을 때 현재 자리 뭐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무엇보다 고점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샀다. 저는 이거 주의해볼 법한 가치가 있다라고 봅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지라인을 어디로 보는 게 좋냐라는 걸 생각을 하면, 자, 십일 선 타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잖아요. 여기 이탈 안 하면 굳이 뭐 매도를 하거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빠르게 만약에 볼린저 상단을 돌파하게 된다면 요렇게 추세가 잡힐 수도 있다라고 보되, 만약에 돌파를 못하더라도 십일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면 요 이탈 전까지는 홀딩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걸리는 구간이 어디가 있냐라는 걸 보면 매물대가 쌓이는 구간이 사만 오천 원부터거든요. 근데 얇아요. 그렇다는 얘기는 적은 힘으로 여기는 돌파할 수 있기 때문에 점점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걸리되 오만 오천 원 다가오게 되면은 이땐 좀 많이 조심해야 된다. 그래서 추세가 잡히는 걸 보되 여기 가까워지게 되었을 때 만약에 약간씩 눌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 정리하자라는 마인드로 여기 쭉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그에 대한 신호는 추세 이탈과 함께 수급이 안 좋으면 그때 마무리하면 되겠죠. 그럼 이걸 글로 쓰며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자면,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 어떤 게 보여지고 있다고요? 태양광의 미래는 상당히 밝은 상황이다. 미국이 다른 건 풀어줘도 이건 안 풀어주게 될 것이다. 그런데 현재 금리 인하로 인해서 영업 환경 좋아지고 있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미국의 전기세가 보다 엄청나게 비싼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역시 태양광 구매를 가속화시킬 수 있다. 따라가자. 그리고 수급은 개인이 엄청나게 많이 팔리고 있고 다들 외국인 기관 사는데 사모펀드가 이 빼꼬미들이 확실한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따라가 보는 것도 되게 매력적일 것 같다. 지지라인 십일 선이 제일 중요하고요. 그리고 나서 쭉 추세를 탄다라고 했을 때 요 매물대 쌓여있는 구간 조심하면서 마무리하자. 자, 이렇게 말씀드리며 한화솔루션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. 자, 어떻게 여러분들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는데 좋은 영향 드렸길 바라며 저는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